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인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영상은 좀 생방송에 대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. 좀 많은 이슈가 있죠. 미성년자들이 이제 바카라를 접하게 돼서 조금 유튜브 측에서 방송을 못하게 하는 그런 영상을 좀 이렇게 만들려고 영상을 찍었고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화면 보시면은 검색창에 원래 바카라라는 걸 쳤으면은 이렇게 생방송이 많이 나왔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이런 생방송들이 뜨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이유는 좀 간단합니다, 여러분들. 이유는 여러분들 보시면 미성년자들이 여러분들 도박을 해서 10대 알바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들 때문에 요즘에 방송을 이 유튜브 측에서 이 키워드라는 자체를 막아버렸습니다. 바카라 뭐 예를 들어서 실시간 쳐도 옛날에는 바카라랑 바카라 실시간 쪽으로 방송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보시면은 바카라 실시간도 검색해보면 나와 있는 게 없어요. 방송 같은 게 나와 있는 게 없고, 여기 필터 보시면 여러분들 라이브 있죠. 누르시면은 뉴스나 1박 2일이라든지 뭐 평화로운 카페 피아노 음악이랑 뭐 이런 식 지도, 뭐 세계의 벌거벗은 세계사 뭐 이런 게 뜹니다. 슬롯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슬롯도 보시면은 자, 슬롯 검색을 해볼게요. 슬롯 검색하면 또 뭐 스포츠가 나오네요, 이번에. 저는 이거 없었는데 그 나오고, 뭐 승정음이 뭐 횡령한 뭐 이런 뭐 알고 싶지도 않은 내용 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뜨게끔 하고 검색 결과가 더 이상 없습니다 라고 뜨죠. 네. 근데 여기 또 라이브를 누르면 이건 없네요. 자, 슬롯 실시간 같은 경우는 한번 쳐볼게요. 자, 슬롯 실시간 쳐봤습니다. 슬롯 실시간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뉴스 이렇게 뜨고 있고, 푸른고타 대한민국 뉴스 채널 뭐 이런 곳밖에 뜨지 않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더 밑에 없어요. 또 결과가 더 이상 없습니다 라고 뜨고 있고, 또 이게 필터에서 라이브를 봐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워낙 이제 단속 기간이라서 이런 게 나와 있지도 않고요. 자, 슬롯 말고도 블랙잭도 마찬가지입니다. 블랙잭 같은 경우도 옛날에, 아, 잠시만요. 방송을 많이 했었는데 블랙잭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없습니다. 뭐 지도자 뭐 저런 것도 뭐 이렇게 뉴스 아니면은 뭐 다큐라든지 그런 게 또 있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, 저희는 여러분들, 저희가 또 따로 커뮤니티가 있어요. 그 커뮤니티가 여러분들 뭐 전에 말했듯이 카지노 이렇게 보증 이런 데서 방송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되어 있고요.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여러분들 보증업체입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항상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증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여기 말고도 여러분들 보증업체 저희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지금 키워드 자체가 유튜브 키워드 자체가 안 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 사이트를 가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가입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러면 바카라 라이브 또 보면은 없고, 그리고 라이브 쳐도 또 없고, 이래서 여러분들 다른 커뮤니티에서 방송들을 많이 합니다. 자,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제가 밑에 댓글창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쪽 링크로 와주시면 방송까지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안전한 놀이터 여러분들 바카라 요율 1%, 슬롯 요율 3%, 첫충부터 다양한 혜택, 스포츠 이벤트 입금 플러스, 첫충 다 있으니까 얼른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 payback도 있고요. 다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인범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해서 모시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